안녕하세요. 오늘은 먹방을 할 겁니다. 일단 이거부터 먹고 오늘 만들 것은 초저항입니다. 우선 다 잘라줄게요. 영상이 너무 짧은 것 같은데 뭐 원래 짧았으니까 일단 대충대충 자르고 뭐 배장이 부분도 이제 마커로 까맣게 칠해줍니다. 그래야지 모양이 깔끔합니다. 이제 에어컨 괜찮은 거 재단해줍니다. 이것도 대충대충 해줍니다. 이거는 따로 칼집을 내면 이상해서 그냥 이걸 이제 반복하면 됩니다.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게 반복이래요. 근데 이때 카메라 구도를 바꿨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좀 손 때문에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일단은 대충 또 잘라주고, 솔직히 이게 제일 귀찮아가지고 제일 이게 버려지게 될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맨 처음에 하는 게 좋은데 역시나 저는 귀찮아서. 그리고 네, 시간 단축을 위해서 풀테이프를 써줍니다. 자, 이러면은 시간도 줄어들고 깔끔하죠. 자, 이제 결합을 해줍니다. 그냥 대충 해주세요. 그냥 다 대충 해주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제 곧 완성이 됐습니다. 네, 네. 그럼 빠이!